너도 영상이야?
너무 핫하고요. 오, 엄청 덥다.
몇 도야 오늘?
34도까지 올라간다고 했는데 지금 현재 기온은 31도입니다.
40도 아니야? 아, 앞머리는 필수야, 알지?
손.
중학교 때.
아, 그거 일주일 그거 봤어?
아, 봤어. 걔 진짜 잘하더라, 현실 고증.
어.
오죠.
그늘로만 가도 조금 시원한데 땡볕은 너무 뜨겁고요. 그렇습니다. 나한테 야? 어?
맛있네. 우와, 맛있는 냄새.
여기 토스트가 유명하대.
무슨 토스트 먹어야 돼?
모르겠어.
나는 sugar. Butter and sugar, butter and egg, milk.
그치?
Cash only라서 현금 탈탈 털었어.
아유, 진짜 미안해. 우리 남은 돈 거지다 거지.
계산하는데. 어떡해, 거지다. 이게 커스터드, 버터 sugar, strawberry 잼. 어때?
이거 맛이 그냥 진짜 그냥 토스트에 잼 발린 거.
맛있다, 근데.
무슨 맛이야 이거?
뭔 맛이야?
먹어봐. 먹어보겠어.
묘해?
어디서 먹어본 맛 같긴 한데.
계란이야, 이게?
에그 커스터드. 이게 더 맛있다, 그지?
아,
응. 맛있어. 이거 맛있다. 달고 짜고.
어, 그 블루누들에서 먹은 그 티맛 나. 차이티인가? 그게 이런 맛인가 봐.
이렇게.
이 노란 색깔 분유처럼.
근데 왜, 이거 뭐야?
우유랑 섞은 거 아닐까?
음,
우유?
왠지 그럴 것 같아.
어머, 이걸 여기다 두고 찍고 있었네. 계속 이걸로 가리고 있었네.
탈락.
왜?
이거 은행 맞지?
모르겠어. 맞네?
맞겠지?
와, 못하죠. 여기서 맨날 누가 노래 부르는겨?
가수 오는 것 같아. <laughs> 맨날 시끄럽잖아.
그리고 막 서서 막 구경하고.
뭐야, 너도 영상이야?
응. 야, 너도?
야, 너도?
좀 특이해. 맛있는데. 뭔가 산미가 있긴 한데 좀 맛있어.
이게 제일 맛있는 오늘은 편집을 하다가 이제 다시 숙소로 <laughs> 들어갑니다.
언니들이 갔거든요. 이제 좀 저희의 페이스를 다시 찾아야 할 것 같아요.
언니들이 다 며칠 사이에 너무 더워졌어요.
진짜 치앙마이 지금 핫해 핫해.
맞아요. 너무 핫하고요. 힘듭니다. 다시 방으로 기어 들어가는 중.
벌써 왔어.
아유, 추워.
젓가락도 없는데 라면을 끓이는 박자영 씨.
할 수 있습니다. 저에게는 숟가락이 있으니까요. 이 안에다가 차곡차곡 쌓아야 된대. 쌓아주고. 반쯤씩. 그러다가 4분 뒤에 흔들어 주랍니다.
짜파게티에 진심이네.
이왕 먹는 거 맛있게 먹으면 좋겠죠.
배고파.
우리 분명 아침에 빵을 먹긴 먹었는데 역시 빵 따위가 끼니가 될 수가 없어요. 밥을 먹어야죠.
오.
그 짭짜론인가? 그런 냄새 난다.
한번 휘적휘적 저어주면 좋을 것 같네.
부시고 있는 것 같은데. 급해? 가까이 갖다 대고 먹어야 할 것 같은데.
그럼 엎드려서 먹어야 되는데?
먹어봐. 불쌍해. <laughs>
과자야, 과자.
과자 안 익었어?
응.
더 익힐까?
아니, 근데 맛있어. 완짬. 짜.
진짜 맛있어.
내가 먹을 뻔. <laughs> 나 주는 줄 알고.
지금 우리는 어디 가죠?
저희는 있잖아요. 호르몬 먹으러 가는데 있잖아요. 다영이가 컨디션이 안 좋다고 해서 둘이서 먹으러 가고 있어요.
이래도 되나 싶긴 한데
아쉽지만 다영이도 비싸고 맛있는 거 배달시켜 먹는다고 했으니까요. 저희도 그냥 가보겠습니다. 해가 다 진 거리는 걸을만 하죠.
시원하고 좋잖아.
응.
쨍쨍하지가 않으면은 이런 풍경들이 보이는데 조금만 쨍쨍해도 진짜 하나도 눈에 안 들어오고 목적지만 아, 언제 언제 어디 진짜 힘들어 막 약간 다 버리고 싶어.
응. 응. 맞아.
짐 같은 거.
오늘은 괜찮지?
지금은 이런 풀도 예뻐 보이고 되게 한적해 보이고.
저기 노르스름한 노을도 예쁘고.
어, 맞아, 맞아. 사람이 기분이
지배해. 맥주 하나 먹어? 사와 먹을래? 레몬 사와?
어.
그래. 아, 야, 뿌연 거였어.
이거 소스 맛있네, 첫 번째 거.
아, 맛있대?
거기다 이거 마늘 넣어야 돼.
이게 가르비 3종 모리. 그리고 이거는 야미츠키 호르몬 마루초라고 나와있네. 그리고 이게 우설이고, 오!
금방 나오네. 수지 나 집게 줄래?
이거 일본 반찬이야?
어, 큐리야, 큐리. 오이.
거기도 집게 있어.
아, 미안. 올려볼까?
아, 어.
이거 먼저 먹을까?
진짜 두껍네?
이거 뭐, 그러게, 이게 징그럽지만.
일단 두 개만 올려봐.
알겠어.
딴 거 먹어보자.
알겠어. 맛있어?
부드러워.
부드러워? 근데 이거 비치는 게 낫지?
먹어봐. 어,
익은 걸 알 수가 없어.
먹어봐 한번.
알겠어.
어때?
음, 음.
맛있어?
쫀득쫀득한데? 근데 여기 있는 거 먹어.
어.
어?
술 맛이 아예 안 나. 그냥 레몬 음료수네? 도수도 약한 거야, 원래?
그럴 것 같아.
한번 먹어봐.
아,
그냥 레몬 주스네. 아, 나?
아니, 식초 맛 나.
아, 오이도 한번 먹어볼래.
어, 오이 맛있어.
처음이야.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
맛있지?
음, 뭐야, 신기해.
너가 안 좋아할 수가 없어.
맛있다. 와, 예쁘게도 나오네.
굉장히 생각보다 많이 나오네.
이 마늘이랑 고추 많이 넣어서 찍어 싸먹는 게 맛있다.
음. 아,
어때?
맛있어. 나 좋아.
어, 버터 냄새 나.
버터 냄새나?
어,
발라나와서.
아, 뜨거워.
누가 봐도 뜨거워, 그거.
빨래는 가져왔지만 저번에 산 세제랑 섬유유연제를 안 가져왔다. 이런 바보들. 어디를 돌려?
거기를. 응.
미끄러워서 안 열려.
내가 할게.
누르고.
저 누르면 다시.
치앙마이가 제일 더운데.
잘 펴고. 아, 괜찮아. 하나도 안 부담스러워. 나 동생을 위해서 이 정도쯤이야. 슬지 어디가?
응. 공항.
이제 뭐 하러 가?
끄라비로 가.
치앙마이 빠이빠이지?
찍지 마라.
와퍼 먹을 수 있다 이거 저거 비싼 거 499짜리. 아니면은 저거 저게 조금 풀떼기 많아 보이고 괜찮은 것 같아.
와퍼 주니어?
Would you like outside for large and big size?
너무
너무 Yes.
Normal size, okay. 875 บาทค่ะ 875 บาท
아, 쉑쉑버거에서도 이랬다, 그치? 잘했어.
귀엽다.
잘했어.
카와이.
가봅시다. 아픈 애한테 이걸 먹이는 게 맞는 건가? <laughs> 꼿꼿이 먹어, 근데. 맛있다.
먹어야 나 원래. 약만 먹어서는 안 나.
네가 먹으라고 날 데리고 왔잖아.
약도 안 먹었는데? 꼭꼭 씹어 먹어. 왜 이렇게 빠른 속도로 먹는 거 같지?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여기 맛집이네, 감자 맛집. 밑에서 안 먹었어도 됐겠어.
아, 맛있어.
비교적 하얀 건 아닐까? 알겠다. 모자 때문이야.
맞아.
아니. <laughs> 음? 너무 좋아.
공항이야, 공항.
체크인을 하고 짐을 붙이고 위로 올라가야 합니다. 날도 그냥 강에 가버려. 쉽지 않네요. 어? 턱이 왜 이렇게 뾰족하죠?
뭐야, 왜 그래?
<laughs>
뭐지? 포샵했나? 어플이야, 이거?
아니? 뭐야. 지금 그 피곤해서.
배고픈 거 같아, 근데 좀.
진짜 왜 뾰족해?
야, 너 누가 턱 썰었나 봐.
뭐야.
비이겠어.
나도 그런 거 없는데.
그치?
끄라비 가능. 진짜 왜 이렇게 뾰족해?
누가 턱 프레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그지?
빠이빠이해, 치앙마이. 슬기 창밖에 재밌어?
응.
뭐가 그렇게 재밌어?
야, 신기해서 비행기.
야. 비행기?
응.